초등학생을 위한 옷, 신발, 꿀템들을 소개하는 쇼핑 하울 영상입니다. 득템한 아이템들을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여름을 시원하게 제이키드주니어 포켓 카고 트레이닝 반바지가 육십 퍼센트 파격 할인 만 삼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여아 초등학생에게 딱 맞는 스타일리시한 데님 반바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나이키 에어포스 일 공칠 남성용 스니커즈 편안한 착화감으로 발걸음을 가볍게 올백, 올검, 흰검 세련된 디자인의 십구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슈즈셀 파우치 증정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압구정 봉긋 테이프 스티커로 자연스러운 볼륨업 삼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처진 가슴을 탄력있게 올려보세요. 투명하고 얇아 착용감도 good, 자신감 넘치는 핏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미안해 퀸즈 리본 배색 크롭 반팔 티셔츠가 깜짝 할인. 사랑스러운 여아들을 위한 특별한 디자인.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배색과 리본 디테일이 아이의 스타일을 더욱 빛나게 해줄 거예요. 일 위입니다. 헬로카봇 쿵 목걸이 지갑 피엘 일오공. 남아를 위한 멋진 아이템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귀여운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지갑은 아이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거예요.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.